델피니한테 몇 개 뺏겼어.
응.
아나가 쳐다보고 있는데? 어? 어쩐 일이래? 아, 잘 안 보이네. 가봐야겠다. 우리 아나가? 어? 어쩐 일로? 아나야. 왜 나와 있었대? 어떻게 나와 있었대? 우리 아나가?
햇볕은 덥다 이제.
볕에 서 있으면 진짜 뜨거워. 윤이. <laughs> 와, 윤이야, 앞머리 잘랐어? 귀엽네. <laughs> 윤이 귀여워졌네. 윤이가 앞머리를 잘랐네. 아이, 예뻐. 왜 윤이는 앞머리를 봉순이 머리를 해도 귀엽지?
이게 봉순이
이게 봉순 언니 머리 아니야? 이게 확실히 이쁜 애는 이렇게 똑 단발을 해도. 윤이야, 잠깐 있어봐봐. 아나야, 아나야, 잘 있었어? 아나야, 밥 왜 남겼어, 아나야? 아나야, 그거 달팽이 냄새야. 아나야, 어디 봐봐, 어디 봐봐. 아나야, 가서 신나게 좀, 신나게? 그냥 푹 쉬어. 진짜 우리 아나 초지에 Oh my God. 아나야, 큰일 날 뻔했어.
그런 거 좀 갖고 다니지 마.
아나야.
그런 거 좀 갖고 다니지 마.
에이. 아, 그거 진짜 깜짝 놀랐네. 아나야.
아나야, 니 거나 잘 먹어. 니 거나. 무슨 고양이 거를 니 거나 먹어. 아나 잘 가. 보러 갈게. <laughs> 보러 갈게.
나가야지.
응, 보러 갈게. 잘 가서 놀고 있어. 알았어? 아나 장수에 2년 만에 가는 거 아니야?
아, 장수, 아, 2년까지는 아니. 그때 잠깐 마방 옮길 때도 장수는 가긴 간 거 아니야?
그랬나? JP 트레이닝 센터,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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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JP 트레이닝 센터 간 건 정말 2년 만.
센터에는 오랜만에. 어,
아이고 참 가만 좀, 왜 이러실까? 그때 우리 아나 육성심사 보고 제주도로 잠깐 쉬러 간다고 간 뒤로는 안 갔던 거야.
응, 그치.
아이, 아나야. 참말로. 잘 가, 아나야. 가 있어. 도착하면 전화해. 아이고 진짜 좀 하지 좀 마. 하지 좀 마, 좀. <laughs> 유니카 좀 보고 올게.
거슬린다.
윤이랑 로기 보고 오면서 다시 인사할게. 알았어? 아유, 참. 귀도 참 귀여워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착해. 착해. 왜 그래? 아잉? 물면 안 되거든요. 물지 말아줄래요? 윤이야, 이렇게 배가 고파서 계속 밥그릇을. 우리 윤이는 배가 고프니? 먹어도 먹어도?
좋은 거야.
우리 윤이는 항상 배가 고픈가 봐. 아, 이거 깜짝아. 아, 왜 물어? 왜 그래? 윤이야, 엄만 더 이상 무는 말을 만나고 싶지 않아.
추루 조심.
아, 추루 괜찮아. 이제 요 안에 들어있어갖고. 아이, 예뻐라. 나 단발이 이렇게 잘 어울리는 말은 진짜 왜 이렇게 깜찍하니? 깜찍해요.
일로 나와봐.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긴장하는데?
괜찮아. 괜찮아.
내비둬. 응.
아, 머리.
응.
윤희, 훈련 잘해? 응, 훈련 잘 받아? 알았쇼? 알았쇼, 윤희? 응? 윤희 훈련 잘해? 또 올게. 가볼까?
그래. 응.
아나야, 로기 보고 올게. 너 밥 좀 먹고 있어. 응? 밥 좀 먹고 있어. 우리 로기 나와 있나 안 나와 있나 봐야겠다. 헉, 안 나와 있네. 가서 불러야지. 로기야. 로가. 아, 로가.
여기야?
어, 얘 맞아. 밥 먹나 봐. 로가. 엄마 목소리도 못 알아듣고 뭐야, 뭐야. <laughs> 뭐 이제 와서 반갑다 그래. 자식아. <laughs> 로가 밥 먹고 있었어? 날씨 엄청 좋지? 너 오늘 몸이 왜 이렇게 깨끗해? 목욕했어, 로기? 로기 몸이 어마어마한데? 어이구 참나. 웃겨. 웃겨요. 우리 벨록스 웃겨요. 로기야, 오늘 당근 못 줘. 하나만 줄까? 맛배기로? 아이게, 아이, 야, 나 얼굴에 로기가 다 못 뿌린 것 같은데? <laughs> 로가, 경주 끝나면 줄게. 응? 준아, 오늘도 로기, 안녕. 너 이름 은근히 신기하더라. 콩코드 코디. 자음이 다 키역이랑 디귿밖에 없어. 크크드 크크 크크드 크드. 키키드 키드.
뭐래?
<laughs> 로기야, 긴장하지 말고 로기야, 괜찮아. 야, 뭐 어쩌겠냐?
잘해라.
그냥 해보는 거지.
알 것이.
왜 쥐어박아?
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?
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. 로가.
아, 안 물리게.
아, 안 물리게. 로가, 괜찮아. 그런 짓 좀 하지 마.
여기가 엄청 뜨거워. 여기가 진짜 뜨거워. 여기에 들어가면 시원해. 딱 여기 서서 로기를 보는 거지. 로기야, 안 들어갈게. 다리는 괜찮지? 응. 로가 일요일에 보자. 알았어? 아, 이게 하지 말라고 했지. 오늘 디아나 간다? 아니, 내일 간다? 로가, 그게 무슨 뜻이야? 너밖에 없다는 뜻이야, 이제. 어? 너도 디아나처럼 좀 <laughs> 말하면서도 어이가 없네. 우리 로기는 디아나와는 또 다른 말이니까. 각자의 개성을 존중해야겠지? 너는 그냥 너답게 살아. 로기야, 그 폭주하면 안 돼. 알았어? 그렇게 하면 안 돼. 절대 안 돼. 너무 길어. 어? 너 <laughs> 미친 듯이 내달리지 말고. 헤헤, 발 구르지 말고. 엄마 갈게. 엄마 갈게. 아이, 아이, 이놈의 새끼가 진짜. 아이고. 로가 안녕. 뜨거우니까 들어가. 덕담 다 했어?
응.
안 할 거야?
덕담했지. 잘 하라고.
난 덕담을 하는 게 아니라 자꾸 험담을 하게 되는 것 같아.
안 되면 날라.
아니야, 로기야, 괜찮아. 뭐든 다 괜찮아. 걱정하지 마. 그런 거 너무 신경 안 써도 돼. 응? 이씨, 진짜.
봄.
행운의 뽀뽀를 해줘야지. 됐다. 바이바이. 일요일에 만나. 밥 잘 먹고. 알았어? 로가, 일요일에 봐. 아나야, 조심해서 가고. 차 조심해서 타. 알았지? 다치지 말고.
조심해서 가.
바이바이.
응.
윤희는 여기서 보려고. 헉, 못 보겠다.
여기 안 봐.
막혔다. 아나야, 윤희 못 보겠다. 네가 대신 인사해줘. 알았지? 저기 기어 올라가 봐야 되나?
아유, 됐어.
네, 알겠습니다. 바이바이. 잘 가.
옵티를 보고 갑시다.
아, 옵티 까먹을
옵티를 까먹으면 안 되지. 너는 왜 그래? 우리 옵티가 뭐를 하고 있나. 너 색깔 되게 예쁘다. 어머, 얼굴도 되게 예쁘네. 이름을 몰라가지고. <laughs> 안녕. 아이고, 굉장히 예쁜 말이구나. 굉장히 예쁜 말인데 나 옵티 좀 보고 올게. 옵티야. 안녕, 옵티야. 항상 뭔가 밥을 먹고 있는 그런. 옵티야, 배고파? <laughs> 잘 있었어? 오늘은 좀 차분하네. 왜 그러지? 다시 내가 아는 옵티가 되었네. 옵티야, 잘 있었어? 준아, 다시 옵티가 점잖아졌다. 그날은 뭔가 좀 이게 좀 더 너다운. <laughs> 아니야. 아, 옵티야, 너 당근 먹어볼래? 당근 줘봐. 혹시 모르잖아. 이거 너 먹으라고 내가 갖고 온 거야? 아, 나 왠지 먹을 것 같았는데. 자, 옵티야, 이거 먹어봐. 난 얘가 워낙 세련돼서 이런 것도 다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. 옳지. 아, 이게 <laughs> 옳지. 넌 먹겠다, 곧. 응. 옳지. 오. 어때? 맛있어? 아니, 근데 이게 웃긴 게 난 옵티가 먹을 것 같았거든. 딱 뭔가 느낌이 있어. 애가 세련미가 있기 때문에 이것 봐, 먹잖아. 그럼 우리 스토미는 세련미가 없는데 왜 먹지? 아니야, 먹는 거야. 이렇게 하다 보면 먹지. 어때? 맛있어? 겉봐, 더 달라 그러잖아. <laughs> 귀여워.
잘 먹네.
잘 먹는다니까. 애가 미식을 알아. 우리 옵티는 미식을 알지. 응? 입맛이 세련됐지. 옳지. 이따 밥그릇에 부어줄게. 들어가 볼까? 맛있어? 아구 이뻐. 기다려봐.
아, 또 오늘 해삼이. 와우. 준아, 얘 봐. 눈이 엄청 커.
그러니까.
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아, 어머. 어머머, 얘 생긴 것 좀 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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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눈이
아니, 아니야. 나는 절대 너를 해치지 않는데. 어머. 아, 어머.
들어가서
와, 얘 진짜. 야, 너는 눈이 보석이다. <laughs> 가볼까? 너도 예뻐. 다 예뻐, 다. 아, 와. 얘는 근데 너무 잘생겼다. 야, 옥티야, 큰일 났다.
왜?
옥티야, 어떡해. 너가 제일 멋진 줄 알았는데. <laughs> 준아, 얘 봐라. 얘 진짜 잘생겼다. 깜놀적이다. 아,
말이
말이 크다고? 와, 너 힘 세니? <laughs> 아, 좀 긴장하는 스타일이야? 어, 알았어. <laughs> 긴장을 좀 하는 스타일인가 봐. 여기는 밥을 안 줄 때는 밥그릇을 빼놓나 봐.
음,
그것도 좋은 생각인 것 같지. 애들이 하도 장난을 치니까.
그래. 응.
옥티야, 운동하니까 괜찮아? 왜 또 까불어, 왜 또. 학. <laughs> 얘 다리가 되게 긴 것 같아, 준아.
예?
어. 다리가 엄청. 너 롱다리야? 옥티 롱다리네? 에이구, 잘 있으니까 됐네. <laughs> 보채지 마. 이제 갈 거야. 이제 갈게. 다음 주에 또 보자. 손으로 막고 있어, 지금 물까봐.
응. 그 애들 자극 좀 하지.
멋있어.
응.
아이.
고만, 그만해.
안녕, 옥티야. 갈게.
가자.
그래도 벨록스 보이보다는 확실히 <laughs> 긴장감이 덜. 로기는 이러면 이미 물렸어. <laughs> 내가 아는 옵티는 이런 옵티. <laughs> 착한 옵티, 멋진 옵티, 안녕. 물지 마, 물지 마, 물지 마. <laughs> 겉봐, 안 위험하지? 아이, 뭐, 나 뭐 했다고. <laughs> 바이바이. <laughs> 이 말 관상학적으로 가장 착하게 생긴 애를 한 마리 딱 집어보자면 당연히 너지. <laughs> 딱 봐도 착해 보여. 나 착합니다 라고 써있어. <laughs> 어쩌면 이럴까. 너무 신기한 거지. 궁금해? 참. 잘 봐. 나는 위험한 사람이 아니야. <laughs> 보고 배워라. <laughs> 갈게. 빠이빠이. 어, 안녕. 아, 맞다.
우산이 없어.
아, 왜 어디 갔어?
너 목소리 들리면 숨는 거 같아.
아.